안녕하세요. 벌써 12월입니다. 우리는 모두 코로나19와 싸우며 1년을 힘겹게 보내왔습니다. 얼마나 더 이러한 생활을 해야 될지는 모르지만 좌절하고 낙담하기보다는 우리 그리스도 예수님을 더욱더 가까이하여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또 춥고 건조한 날씨에 건강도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목장공과 49과 성경을 배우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까지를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나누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책 가운데 가장 많이 팔린 책은 단연코 성경책입니다. 성경은 아프리카 원주민들도 소유할 만큼 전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갔고 2500여 개가 넘는 언어들로 번역될 만큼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선물이 두 가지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입니다. 성경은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고 기준이 되는 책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인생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음을 안 바울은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격려와 권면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 당시에 디모데가 처한 현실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타락한 세상에서 승리할 날을 바라보며 성경을 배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성경을 배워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배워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우리가 성경을 배우면 확신한 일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확신은 확고한 신념을 의미합니다. 흔들리는 세상에서 확고한 신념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거하라라는 말은 끝까지 그 상태를 유지하며 머무르라라는 내용입니다. 당시의 신자들 중에는 복음을 저버리고 전에 믿었던 잘못된 신앙으로 돌아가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잘못된 이단의 가르침에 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말씀을 바로 배워서 확신한 일에 거하여 흔들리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위에도 신앙생활을 곧잘 하다가 예전의 생활 습관이 고개를 들어 믿음을 저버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의외로 많은 이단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배움입니다. 잘 배워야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날카롭게 유지하여 마귀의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14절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하려면 12절과 13절을 참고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과 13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은 박해를 받을 것이다. 또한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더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경건하게 살아갈 때에 받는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 배우지 않으면 확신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악한 사람들이 더욱더 악해지고 속고 속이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배우지 않으면 넘어지기가 너무나 쉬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성경 말씀을 배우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내어서 이 어렵고 불신이 가득한 시대 가운데서 확신 가운데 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을 배우는 이유 두 번째를 살펴보면 둘째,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구원으로 인도하는 안내서입니다. 신앙의 길을 걷는 우리들에게 가야 할 바른 길을 가르쳐주는 이정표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들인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없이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또한 성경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온유한 사랑이 보이고 하나님의 따뜻한 숨결이 느껴집니다. 책 속에 길이 있다는 속담처럼 성경 속에 영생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 자세하고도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성경은 죄인인 우리들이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들어가 있는 유일한 책입니다. 15절 본문을 조금 더 살펴보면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준다고 했습니다. 성경의 모든 내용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로 결론 지어집니다. 성경의 내용이 다른 누군가를 나타내거나 단순히 윤리 도덕적인 책이거나 학문적인 지식을 주는 책은 아닙니다. 성경의 핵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이 목적인 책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이유 세 번째를 살펴보면 셋째, 하나님의 사람들이 온전하게 됩니다. 온전하게 한다는 표현은 적합하다에서 파생된 것으로 완전히 적합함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을 완전히 적합하게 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어리석고 무능한 사람을 지혜롭고 유능한 사람으로 만들기도 하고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인간을 가치 있고 의미심장한 일꾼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인문학 책은 우리에게 교양과 지식을 넓혀주지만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있는 책입니다. 성경에 이런 능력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호흡을 불어넣었다는 뜻입니다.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셨기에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살아있는 글이자 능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는 성경의 권위는 하나님 그분께 기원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거나 성경으로 훈련받는 최종적인 목적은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배우고 성경으로 훈련받음으로써 나의 만족이나 감동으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배우고 훈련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주의 사명과 복음을 위해서 사역하는 행함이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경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는 선수나 감독이 아닌 경기를 이끌어가는 규칙과 기준입니다. 상대가 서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경기를 하면 엉망이 되듯이 오늘날 세상이 혼란스러운 것은 삶의 기준이 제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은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유일한 삶의 기준은 오직 성경뿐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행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묵상 질문, 성경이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할 때 찾아오는 박해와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사람들이 더욱더 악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확신 가운데 거하기 위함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성경을 배움으로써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위해서 성경을 배우는 일에 조금 더 열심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적용 질문. 나는 성경을 통해서 어떠한 유익을 얻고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큰 유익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되기 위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나에게 구원의 확신이 없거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오늘도 성경을 가까이 하여서 이러한 유익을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목장공과 49과 성경을 배우는 이유에 대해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을 주시고 이 성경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져 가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날마다 가까이 하여서 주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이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경건하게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많은 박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며 어려울 때마다 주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코로나로 어려울 때에 성경을 더욱더 가까이 하여 이 혼란하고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믿음 잃지 않고 굳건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